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 팔만 원이 넘을 수가 있고, 그래서 요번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저기에서 한 십 퍼센트 밑에까지 올라가면 혹시 올라가면 무조건 파는 거죠, 무조건.
음.
하다못해 이렇게 쉬고 있을 때 있잖아요. 요렇게, 음. 요렇게. 요럴 때 이제 사고 가지고.
그리고 이제 증권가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이천이십사 년 top pick으로 꼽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좋죠. 좋으니까 많이 올랐지. <laughs> 어떻게 보기는 어떻게 봐요.
네.
그러니까 이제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연관돼 가지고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더 많이 올랐죠.
음.
그래서 어 근데 미국 주가도 조금 변화가 생겼어요. 미국 주가의 상승률도.
아,
엔비디아가 많이 올랐는데 그 다음에 이제 고점 오백 불에서 지금 주춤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사백오십 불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오백 불 갔다가 지금 뭐 사백팔십 불대에 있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힘을 더 내서 올해 같은 경우 거기도 애널리스트들이 많이 있잖아요. 미국의 소위 전문가들도 뭐 천방지축이거든요.
그렇죠.
음. 천이백 불 목표가로 정한 데도 있고 칠백 불 정한 데도 있고 뭐 아주 되게 다양해요.
와.
거기에 평균적으로 나온 게 육백이십 불이에요. 육백이십 불. 그러면 지금부터 최소한 지금 가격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올라갈 수 있지 않느냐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면 하이닉스도 조금 더 갈 수가 있는 거고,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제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있거든요.
음.
그 요번에 팔십칠 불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떨어졌는데 그 팔십삼 불 됐는데, 제가 그거가 팔십오 불이 되면 삼성전자가 원래는 팔만 원 돼야지 된다 그랬거든요.
아, 네네.
계속해서. 그게 이제 미국에서 디램을 생산내는 그 어떻게 보면 유일한 반도체 업체 중에 하나인데, 거기에도 역시 에이치비엠도 생산해내고 올해 같은 경우에. 그래서 목표가를 백 불로 잡는 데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어요. 백 불, 뭐 백오 불.
어,
그래서 만약에 목표가가 백오 불이면 잘하면 구십오 불까지 갈 수가 있겠죠. 구십오 불.
어,
그래서 전에 고점이 이 년 전 고점이 구십사 불이거든요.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네네.
그 정도 되면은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 팔만 원이 넘을 수가 있고, 음. 그래서 요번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국내 증권사들이 이제 목표가를 구만 원으로 잡아놓은 데들이 꽤 많거든요. 구만 원, 구만 천 원. 그러면 거기까지 가지는 거의 가능성은 없고, 음. 한 팔만 오천 원까지는 그래도 가면 다행이다 싶으면 되면, 그러면 이제 하이닉스도 조금 더 올라가겠죠.
아.
음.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꼭 목표가, 목표가 정하지 마시고.
<laughs> 네네네.
<laughs> 그 이상한 그, 그게 있어가지고 목표가 꼭, 그, 꼭, 그 얼마나 꼭 소리를 듣고 싶죠.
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의 심리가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아, 그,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목표가를 이렇게 딱 정해놓으면, 아, 저기에서 한 십 퍼센트 밑에까지 올라가면, 혹시 올라가면 무조건 파는 거죠, 무조건.
음. 알겠습니다. 이게 다들 막 좋다 그러고 할 때가 어떻게 본다면 약간 좀 긴장해야 되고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구간인데, 약간, 약간 시장의 눈높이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예를 들어서 뭐 팔만 오천 원이다, 구만 원이다라고 하면은 약간 십 퍼센트 전후로 오면은 그때부터는 확실히 좀 남들보다 빨리 좀 뭐 이렇게 매도를 한다든지 그러면서 좀 수익을 챙기는 게 중요하겠네요.
예. 예. 음. 음. 예.
그리고 뭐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에 대한 관심이 여전히 뜨겁거든요. 그래서 촬영을 하는 당일날도 보니까 시장은 사실 반도체가 좀 밀리면서 대형주가 밀리면서 많이 하락을 했는데 뭐 제주 반도체, 칩스앤미디어, 퀀타매트릭스 이런 약간 좀 작은 주식들은 여전히 견조하더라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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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on-device 에이아이주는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는 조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원래 개별주는 얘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전부 다 개별주 아니에요, 개별주.
네. 네네.
그래서 차트를 보여드리기가 참 뭐하거든요.
음.
원래 차트를 보고서 이렇게 하면 좋은데 이걸 사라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네. 아, 그런 건 아니죠.
절대로 아니고, 그러니까는 추천하는 것도 아니고 단지 그냥 얘기를 하는 건데, 이제 on-device의 대장격이죠.
네네. 네. 음.
대장격. 음. 제주 반도체 on-device라고 쳐보면 뭐 나오니까는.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급등. 급등을 했는데 이게 제가 제 책에다가 써놓은 뭐예요, 이거? 여기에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고 급등주, 십일선을 훼손하지 않고서 가는 급등주라고 그렇게 나오는데 지금 이게 너무 많이 올랐어요.
아.
그러니까는 사천 원짜리가 그 만 팔천 원 이렇게 되니까는 네 배 이상 올랐죠. 네 배 이상 단기간에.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운 건 맞아요. 근데 이제 on-device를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야지 되냐면 지금 이게 그러니까 갤럭시 이십사에 이 통역 기능을 음. 이제 장착시킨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삼성전자에서 갤럭시에서 쓰면, 그리고 하반기에는 이어폰에 이제 그걸 장착시키겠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면 애플에서도 쓰겠죠. 뭐 구글에서도 쓰고. 그러니까 이게 본격적으로 이제 매출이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회성이 아니니까는 이게 금방 안 죽는 거예요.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앞으로 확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시장을 진입하는데 이제 이제 이렇게 파업을 하다 보니까는 근데 너무 부담스럽죠. 너무. 너무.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사실.
아, 너무 올랐으니까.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사전에 공부를 좀 많이 하고서 하다못해 이렇게 쉬고 있을 때 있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음.
요럴 때 이제 사고 가지고, 어, 그냥 갖고, 이럴 때는 이제 홀레당 다 팔면 안 되거든요. 이런, 이런 종목들은.
음.
그래서 요런 계통에 이제 몇 개 종목이 있죠. 칩셋 미디어도 있고, 지금 말씀하신 것도 퀄리타스 반도체도 있고, 또 그 다음에 또 씨엑스엘 반도체도 있잖아요.
네네.
씨엑스엘 아직 이게 이제 쓰고 있는 건 아닌데, 그 얼마 전에 삼성전자에서 지난달에 특허 출원을 한 거예요.
아, 맞아요. 네네.
특허 출원. 음. 그래가지고서 이제 그 관련 해가지고 칩들 몇 개 회사가 있거든요. 그런 거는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쭉 나오니까는 그런 쪽은 이제 앞으로 이제 쓰, 쓰겠다는 얘기죠. 본격적으로. 그래서 칩에 대한 그 사양, 요것도 제가 지난번에 이제 어디에서 이제 강의할 때 다 설명을 이렇게 해드린 건데, 에, 그것도 공부할 내용이죠, 공부. 그러니까 지금 이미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추격 매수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못 사신 분들은 쫓아가면 안 되고, 보초 같은 경우 아주 작게 사놨다가 그게 이제 눌러준다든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을 때, 그럴 때 이제 매수하는 방법이 가장 효, 효과적이죠, 보통. 그래서 어떤 주식이든지 지금 시대 중심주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 이제 올라갈 때 팔면 절대로 안 되죠. 꼭지를 보고서 팔아야 되니까.
아.
네, 그래서 중간에 팔면은 그 추가 상승할 때 속이 되게 많이 쓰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난해도 우리가 그런 종목들을 많이 봤었고, 올해는 이제 지금 연초이기 때문에 새로 시작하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제 아, 방금 이제 꼭지를 보고 파셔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약간 그 고점에서 나오는 그런 신호 같은 건 뭐가 있을까요?
네. 아, 그거는 뭐, 일단은 이제 데드 크로스가 발생한다든가 그러면은 그게 꼭지죠, 일단은.
네. 아. 음.
그러니까 대장주를 보고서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하게 올라간 주식이 있잖아요. 그리고 너무 많이 올라가면 일단은 이제 주의해야 되니까 음. 이격이 발생해서 이제 급등을 한다든가 뭐 그럴 때, 그럴 때는 이제 꼭지일 수가 있는데, 아직은 뭐 꼭지 그게 안 보이니까 음. 종목에 따라서 그것도 또 틀려요. 종목에 따라서.
아.
그래서 원래는 이제 여기 유튜브 한 시간 하는 거 나와가지고 이 얘기 저 얘기 다 하다 보면 너무 적어가지고, 예?
<laughs> 네.
그, 이런 거를 어떻게 하면 이제 추격 매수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은 이제 투자자들이 좀 고민 좀 해봐야 되죠.
음.
예.
확실히 뭐 대장주 이런 게 이제 꺾이거나 뭐 이슈 이런 것들이 소멸되거나 이제 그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따져가지고 그죠?
아, 그렇죠. 음.
고점을 잘 파악을 하고 빠져나가야 되겠다.
아, 음, 음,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봇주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그 테슬라가 옵티머스 젠투 요거 이제 선보이면서 반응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음, 음, 네,
원래는 안 좋았었는데 그러면서 사실 로봇주도 뭐 두산로보틱스 상장한 이후에 약간 좀 소강 상태였는데 다시금 약간 부각되는 면이 없잖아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로봇주 뭐 어떻게 보시나요?
그것도 벌써 늦었죠. 그러니까는 다 올라간 다음에 얘기하면 어떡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두산로보틱스는 너무 많이 올라가가지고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하고 그랬는데 이거 보세요.
음.
그림을 이렇게 보면 이럴 때는 사면 안 되고 보통 그 완전 역배열이잖아요.
네.
오일선이 누르고 있을 때는 사면 안 되고 이렇게 점핑할 때 무조건 사는 거예요. 점핑. 점핑하고 그러면 이제 그 오일선이 십일선을 올라타잖아요. 그럴 때 이제 무조건 사는 거예요. 음. 요런 그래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사고 여기에서 또 한 번 기회가 있었고. 근데 지금은 너무 많이 올랐죠. 이때만 해도 뭐 삼만 원 초반이고 그런데 이것도 네 배씩 올라가, 세 배씩, 이 크다란 게 세 배씩 올라갔는데 사이가 불편하죠.
아. 여기 막 valuation도 엄청 비싸더라고요.
아, 그럼 당연하죠.
그러니까 네. 어.
그거 뭐.
<laughs> 네네.
그러니까는 이런 거는 지금도 얘기하기가 되게 불편한 거예요.
아.
이런 거는. 이 십이만 원까지 올라왔다가 이렇게 이제 꺾이는 건데 육십, 그 이십일선이 여기에 지지하고 있다고 해도 제가 봐도 기아는 비싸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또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으니까는 다시 말해서 코스피 이백에 뭐 편입이 되면은 또 이제 펀드에서 들어오고 막 이러다 보면 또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런 기대 심리가 있을 수가 있고 그렇지만 조금 제가 보기에는 너무 좀 비싼 편이거든요. 그러니까는 항상 주가는 쌀 때 사야지. 이때 못 샀으면 이때라도 사고 그냥 여기서 오일선 타고서 갈 때는 이제 팔 필요가 없는 거고 음. 이것도 역시 십일선 타고서 계속해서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그 급등주 패턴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일단 많이 올라간 거는 그냥 눈으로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올라갈 거를 찾자고요.
그 새해는 약간 전반적으로 많은 기대감을 갖고 약간 다양한 그런 스타 종목들, 약간 새로 떠오르는 테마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약간 좀 새해 연초에 좀 주목할 만한 섹터라든지 투자 아이디어가 있을까요?
아, 그 요게 바로 그거예요.
네.
그러니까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on-device 관련 칩 관련주하고 또 씨엑스엘 관련 칩 관련주 요런 식으로.
음.
그러고서 이제 새로운 또 이슈가 나오겠죠. 계속 그 짬짬이 계속 그거로만 쭉 갈 수가 없으니까는. 그러니까는 지수가 어, 올해 고점을 이천팔백이나 이천구백을 보고 그 저점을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천오백이면 저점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는 크게 그렇게 나쁠 거는 별로 없을 것 같고, 이제 지정학적인 리스크는 있죠.
그러네요. 네.
지정학적인 리스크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는 우리나라 총선이 사월 달에 있고 미국의 대선이 십일월 달에 있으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두 개의 전쟁이 지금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하고 있고, 그 불확실성이 상존하고 있는 거예요, 시장 자체에. 그렇지만은 그 변곡점일 때를 잘 이용을 해가지고 높다고 생각하면 다 팔고 저점이라고 생각하면 매수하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난해도 역시 마찬가지였거든요. 지난해 고점은 아시다시피 그 팔월 달인가 이천육백칠십 포인트가 이제 고점이었는데 그 사이에 고점 대비해서 거의 사백 포인트가 떨어졌어요.
어.
십일월 달에 엄청 많이 떨어진 거죠.
맞아요. 네.
그렇죠. 이천이백칠십 포인트대까지 떨어졌으니까. 음. 그래서 이천이백칠십에서 그 연말에 두 달 사이에 삼백오십 포인트 이상 코스피가 급등을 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너무 한쪽으로 초-, 치우친 그 사고를 버리고 특히 일, 이월 달에 만약에 지수가 급락을 하면 적극적으로 매수할 타이밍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저도 또 그렇게 이제 하거든요. 저는 제가 하는 말을 그대로 그냥 투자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 그냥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저희 <laughs> 투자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말한 대로 저는 투자를 하거든요.
아. <laughs> 네네.
음. 그래서 역시 지난해도 큰 수익이 났었고 올해도 아직 연말까지 한참 남았지만 연초지만은 올해도 역시 변함없이 큰 수익이 날 거예요.
어.
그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너무 어떤 걸 가지고 특히 이제 많이 올라간 주식 이런 거 가지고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사람들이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쪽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올라갈 주식 그거를 올해 지금 연초잖아요.
<laughs> 네네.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찾자는 얘기죠. 그래서 그쪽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on-device 쪽 아까 말씀드린 종목은 너무 많이 올라갔고 그 뭐 씨엑스알 관련 주식이라든가 그것도 새로운 또 이슈가 되는 개별 종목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사이사이에. 그러니까 그런 것도 집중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약간 자율주행 이쪽은 아직 좀 부각이 안 된 것 같긴 하거든요.
음.
근데 테슬라가 뭐 올해 완전 자율주행차 선보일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이쪽은 어떻게 보세요?
음. 아, 그쪽은 좋죠. 음. 좋, 좋은데 우리나라는 조금 답답한 게 어쨌든 테슬라는 그 완성차 업체잖아요. 전기차 업체고.
네네.
근데 우리나라도 원래 현대 기아에서 자율주행차를 생산해내고 있잖아요. 그 원래 자율주행이 오 단계까지 있어요. 오 단계.
어.
오 단계까지 있는데 지금 이제 삼 단계 그리고 사 단계만 해도 거의 자율주행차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예요. 거의 완벽한 자율주행차라고 이제 오 단계인데 오 단계는 실현 불가능한 거고, 원래는. 음. 이론상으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이렇게 다뤄놓는 거거든요. 제가 그거를 삼 년 전에 방송 프로를 제가 공부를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다 해놓은 거예요. 근데 그거를, 근데 우리나라 업체들은 전부 다 부품 납품 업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혜택을 크게 못 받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아, 약간 단가인하 압력도 좀 있고.
아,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카메라 모듈이라든가 뭐 이렇게 부분적으로 센서라든가 자율주행차에 들어가는 센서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렇게 모아가지고 완성된 자율주행차를 만들어내잖아요.
예.
음. 그거는 결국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아나 현대차가 하는 거고, 미국 같은 경우는 애플카가 아직 안 나왔잖아요. 애플카가 역시 완전 자율주행차를 이렇게 목표로 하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애플이 완전 자율주행차를 만들어낸다 그러면 애플하고 관계 있는 엘지 같은 경우 전장산업에 지금 들어가 있으니까는 그런 경우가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과거에 이 년 전, 삼 년 전에 애플카 해가지고서 엘지전자가 그 십칠만 원까지 올라갔었잖아요. 그러다 지금 십만 원에서 턱걸이 하고 있거든요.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게 만약에 그렇게 실행이 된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애플카나 뭐 테슬라하고 연관이 있는 그 자율주행차 관련주들은 언제든지 튀어오를 수가 있겠죠.
음. 그쪽에 약간 수급도 비어 있고 하니까요.
언제든지. 네.
그죠.
그래서 관심은 가져야 되는데 일회성으로 항상 끝나가지고.
음. 이게 약간 제대로 된 그 제품이 안 나오다 보니까, 그쵸.
네. 아, 그래서 그, 예.
이슈만 나오고.
이슈만 나오고. 예.